오늘 너를 우연히 보았어. 운명처럼 두 다리는 미친 듯 네가 가는 길 똑같이 걷던 나. 나의 눈엔 이미 너의 뒷모습뿐. 아직까지 넌 눈치채지 못한 것 같아. 너에게 가까워질수록 너무 기대돼. 아주 조금씩 너에게로 두근두근 다가서는 순간 확실해. Who are you, sexy my boy? 망설임 없 같은 건 이미 내게 없고 너에게 빠져든 난 지금 누가 뭐라 해도 내 맘은 너를 위한 것. Who are you, sexy my boy? 그 자리에 네가 있어 난 행복해. 너에게 빠져든 난 오늘 네 맘 내게 맡겨 맘껏 feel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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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oh. 너와 처음 데이트하던 날 거울에 비친 내 입가엔 미소뿐. 예쁜 옷을 입고 버스에 올라 너를 만나러 가는 난 설레어. 오늘 널 만나 무엇 할까 생각하며 혼자 웃음 짓는 내 모습 너무 행복해. 이런 행복 오래 가도록 기도했어. 너와의 시간들이 영원. Who are you, sexy my boy? 망설임 같은 건 이미 내게 없고 너에게 빠져든 난 지금 누가 뭐라 해도 내 맘은 너를 위한 것. Who are you, sexy my boy? 그 자리에 네가 있어 난 행복해. 너에게 빠져든 난 오늘 네 맘 내게 맡겨 내 맘은 너를 위한 것. Who are you, sexy my boy? 너, 너에게 문자를 보내고 기다리는 시간도 행복해. 따뜻한 햇빛도 나를 비춰주잖아. 거리의 사람들 속에 나는 주인공. Baby 와 baby 와 baby 와. Who are you, sexy my boy? 망설임 같은 건 이미 내게 없고 너에게 빠져든 난 지금 누가 뭐라 해도 내 맘은 너를 위한 것. Who are you, sexy my boy? 그 자리에 네가 있어 난 행복해. 너에게 빠져든 난 오늘 네 맘 내게 맡겨 맘껏 feel feel feel. Who are you, sexy my boy?